안녕하세요, 친구들. 행복한 설 잘 보내고 있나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나요? 자, 맛있는 것도 먹고 말씀도 먹으며 영적으로도 쑥쑥 자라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제목 힘차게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선한 일을 해요. 다시 한번 시작! 선한 일을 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선한 일을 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첫 번째, 신나는 말씀 읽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앞으로 나오너라. 그러자 그 사람이 일어나 앞으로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예수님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신 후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이 그렇게 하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자, 한번 읽었으니까 첫 번째 손가락 체크. 다시 한번 읽을 때는 중요한 단어와 문장에 동그라미 밑줄 짝 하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밑줄 짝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앞으로 나아오너라. 그러자 그 사람이 일어나 앞으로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안식일 동그라미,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자, 밑줄 쫙 그어주세요. 예수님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신 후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내밀어라. 내 손을 내밀어라. 밑줄 쫙. 그 사람이 그렇게 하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그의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회복의 동그라미. 자, 두 번째 읽었으니까 두 번째 손가락에도 체크. 예수님은 언제 선한 일과 악한 일, 생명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이 옳은지 질문하셨나요? 십 절에 그 힌트가 있는데요. 언제요? 바로 안식일이에요. 어우, 힌트가 잘못 나갔네요. 자, 힌트는 구 절에 있습니다. 구 절, 구 절, 구 절로 고쳐주세요. 구 절에 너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그래서 예수님 물어보신 거는 구 절에 안식일. 정답은 안식일.
입니다. 두 번째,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예수님은 왜 안식일에 무엇이 옳은지를 질문하셨나요? 아래 답을 따라 적어보세요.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규칙을 핑계로 옳은 일을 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이 있었어요. 그래서 안식일에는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것이 이상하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안식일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다른 일을 다 제쳐두고 하나님께만 중심을 두는 것, 하나님이 우선이 되는 건데, 이게 규칙처럼 아무 일도 하지 마. 일을 하면 넌 나쁜 사람이 되는 거야. 좋은 일도 하지 못하고요, 남을 도와주지도 못하게 되는 이상한 일이 생겨버린 거죠. 근데 안식일의 주인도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그리고 예수님이 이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런 규칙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거죠. 안식일인데 손이 오그라든 사람, 그러니까 손이 정상이 아니었다는 거겠죠. 손이 이상하게 아픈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근데 그 주변에서 예수님께 나쁘게 행동을 하려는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죠. 안식일에 저 사람을 고쳐주면 일을 한 것이니 예수님을 고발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자, 고쳐주나 안 고쳐주나 고쳐주기만 해봐라. 안식일에 일한 거야! 이렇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안식일을 핑계로 좋은 일을 하지 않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선한 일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우리 친구들도 이것을 기억하며 선한 행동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등불 따라 행동하기. 예수님처럼 오늘 내가 우리 가족에서 어떤 선한 일을 할 수 있을지 적어보고 실천해 보세요. 저는요, 음, 우리 가족이 먹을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식사를 준비하고 치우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가족들이 훨씬 행복하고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선한 행동으로 우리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에게 선한 일을 하고 우리 가족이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제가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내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선한 행동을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 안녕.